안녕하세요. 초간단 파이썬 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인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트 5 논리 타입을 if문과 함께 배워보자의 1편입니다. 1편에서는 목차의 레슨 1부터 레슨 3까지 3개 절에 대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서는 논리 타입, 참과 거짓을 표현하는 데이터 타입에 대해서 알아볼 차례고요. 그 다음에 비교 연산자를 통해서 숫자 타입 데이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책에는 내용이 없지만 문자열도 같이 비교해 볼 수 있는 그런 소스 코드를 작성해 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 조건을 함께 판단할 수 있는 논리 연산자에 대해서도 확인해 볼 생각입니다. 논리 연산자는 or, and, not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겠죠. 자, 그래서 세 개 절의 내용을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 주요 용어, 그 다음 학습 시간은 여러분들 수업 시작 전에 책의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1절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참과 거짓을 표현하는 데이터 타입이 바로 논리 타입입니다. 파이썬에서 참은 true고요. 거짓은 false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앞 글자가 대문자라는 것이죠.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는 첫 글자가 소문자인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true와 false의 첫 글자가 대문자인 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지금 여기 소스 코드를 보시면 숫자들을 비교를 하고 있는데요. 자, 저희가 직접 소스 코드 한번 작성해 볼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자, 숫자 1000은 2000보다 작죠. 자, 1000이 2000보다 미만이면 이 수식의 반환값은 바로 true가 될 것입니다. 근데 1000이 2000보다 더 크다라고 얘기하면 당연히 결과가 false가 나오겠죠. 이렇게 파란색으로 출력되는 이 결과가 바로 논리 데이터 타입으로 반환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좋습니다. 아주 단순합니다. 자, 2절에서는 비교 연산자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비교 연산자라는 거는 제가 여기다가 표로 정리했듯이 우리 수학 시간에 배웠던 부등호 기호들을 활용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줄에 보시면 왼쪽 값이 오른쪽 값보다 더 작은지를 확인하는, 미만을 확인하는 왼쪽 꺾쇠 기호를 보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줄에서는 왼쪽 기호와 등호 표시를 해주면 이하를 의미합니다. 왼쪽 값이 오른쪽 값보다 작거나 같은 걸 의미하는 거고요. 세 번째 줄은 이제 반대쪽 꺾쇠죠. 그러면 왼쪽 값이 오른쪽 값보다 더 크다.
여기에 등호를 붙이면 크거나 같다 이상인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등호 기호 두 개를 연달아 붙이면 왼쪽 값과 오른쪽 값이 같은지를 판단하는 거고요. 수학기호에서는 등호 기호 하나밖에 쓰지 않았죠. 하지만 파이썬, 특히 프로그래밍 언어에서의 등호 하나는 오른쪽 값을 왼쪽으로 대입한다고 몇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등호 기호 두 개를 사용을 하면은 양쪽 값이 서로 같은지를 비교하는 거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같지 않다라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앞에다가 느낌표를 놓고 등호 기호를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그게 표에 정리를 한 내용이에요. 자, 이걸 실제로 소스 코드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스 코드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미만이죠. 이게 지금 초과를 얘기하고 있고요. 1000보다 이하인 거 해볼까요? 이하. 똑같이 1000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true가 나오겠죠. 같으니까요. 그렇죠? 반대로 똑같은 소스 코드를 넣고 등호기호만 반대로 해도 true가 나오겠죠. 그렇죠? 이상, 이하, 미만, 초과 이런 형태로 표기할 수가 있고요. 같다라는 걸 표기해 볼까요? 자, 0.1로 맞춰보고 1000은 1000보다 같으냐 물어보면 당연히 true가 나올 거고요. 자, 1000이 1000과 같지 않냐 라고 하면 값이 같으니까 이거는 false가 나와야겠죠. 네, false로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1000이 2000과 같지 않냐고 하면 이거는 true가 나오겠죠. 자, 이런 식으로 기본 연산자들 활용할 수가 있고요. 자, 이게 문자열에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어떤 문자를 넣어볼까요? 안녕 넣어볼게요. 이게 안녕인가 같은지 확인해 보면 자, true가 나오죠? 하지만 예를 들어서 영어로 이렇게 hello라고 치면 false가 나올 것입니다. 그죠? 반대로 똑같은 코드인데 느낌표 넣으면 어떻게 되죠? 서로 같지가 않으니까 true가 나올 거고요. 그죠? 서로 같은 데이터를 놓고 여기 등호기호를 이렇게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false가 나오겠죠. 그리고 문자열을 크다 작다로 표현하는 방법도 있어요. 가령 예를 들어서 자, 알파벳 A는 알파벳 B보다 클까요? 작을까요? 자, 보면 A가 알파벳 소문자 A가 알파벳 소문자 B보다 더 앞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A는 B보다 더 작은 게 true가 출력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알파벳 순서대로 나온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대문자와 소문자를 비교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대문자가 앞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문자가 작다라고 표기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글자를 쓴다고 해볼게요. 9이 100보다 작느냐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제일 첫 글자를 보셔야 됩니다. B가 G보다 더 앞에 있죠? 그러면 이거는 false가 되는 게 맞습니다. 자, 문자열도 이와 같이 비교 연산자들을 활용해서 서로 작고 큰 것을 비교할 수 있다는 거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다음 절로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 절은 이제 논리 연산자입니다. 그래서 이 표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자, 조건이 여러 개가 있는 경우에 그 조건들을 조합을 해가지고 결과를 나타내는 방법인데요. 자, 첫 번째 줄에 보시면 A라는 조건과 B라는 조건이 있으면 OR로 묶었을 때 둘 중에 하나라도 참이면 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 거짓일 거고요. A가 만약에 참이라면 B라는 조건식을 테스트하지 않더라도 OR절 같은 경우는 바로 참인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테스트를 A만 해서 참이면 바로 결과가 나오는 형태로 됩니다. 자, 그런데 A가 만약에 거짓이에요. 그러면 B가 참인지를 확인해 봐야겠죠. 그래서 B 조건식도 그때 실행이 된다는 거 좀 짚고 넘어갈게요. 그 두 번째 줄에는 AND절이 있습니다. A 조건과 B 조건이 반드시 둘 다 참이어야 참을 반환하는 그런 논리 연산자입니다. 둘 중에 하나라도 참이 아니면 거짓이 되겠죠. 그래서 A가 만약에 참이면 B가 참인지 아닌지 테스트를 해봐야 될 거고, A가 만약에 거짓이라면 B를 테스트하지 않더라도 이건 반드시 거짓이기 때문에 B 조건식이 테스트 되지가 않습니다. 자, 이런 습성이 있다는 거 좀 설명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줄에 있는 not 같은 경우는 A 조건식 결과에 반대로 뒤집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소스 코드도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자, 이번에 소괄호 기호도 한번 같이 활용을 해볼게요. 자, 1000은 2000보다 작죠. 그죠? or. 자, 이런 상황이면 어떤 값이 들어와도 이건 참이 되겠죠. 왜냐면 왼쪽에 있는 것이 참이니까. 반대 기호도 한번 넣어볼게요. 그러면 or절이기 때문에 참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or가 아닌 and로 주면 어떻게 될까요? 둘 중에 하나만 참이기 때문에 false가 나오겠죠. 그렇죠? 그리고 참인 것을 앞에다가 not을 넣고 이런 식으로 쓰면은 바로 false로 뒤집어지는 게 바로 이번 절에서 배운 논리 연산자의 동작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런 점 한번 참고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의하세요 하나 제가 넣어 봤는데요. 논리 연산자의 개수를 굉장히 많이 넣으시는 분들 계시는데 실은 그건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논리 연산이 복잡해지면 복잡해질수록 소스 코드가 이해하기가 어렵고 오류가 발생할 소지가 많아지기 때문에 가능한 한 논리 연산자를 사용하는 빈도수를 줄이는 것이 굉장히 좋겠습니다.
자, 레슨 4에서부터는 저희가 조금 전에 배웠던 그런 논리 타입과 기본 연산자, 또 논리 연산자 등을 사용하여 조건문을 구성을 해서 그 조건문을 통과하느냐 통과하지 않느냐에 따라 가지고 분기하는 방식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은 다음 강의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일단 참과 거짓을 표현하는 논리 타입이 무엇인지 true와 false라고 말씀드렸죠. 그게 논리 타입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true와 false는 첫 글자가 대문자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비교 연산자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자, 비교 연산자에서는 미만, 이하, 그 다음에 초과, 이상, 그 다음에 서로 값이 같은지 같지 않은지 같은 것들을 등호 기호와 이 꺽쇠 기호들의 조합으로 그 다음에 느낌표까지 사용했던 것을 기억하시죠? 자, 이 기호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논리 연산자 or, and, not까지 같이 한번 배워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강의에서 파트 5의 나머지 부분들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의를 바로 확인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 구독 부탁드리고 모든 알람 허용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